깨비키즈. 리프트 트럭을 고쳐!
이, 영차, 영차. 어, 어, 이게 왜 이러지? 이, 아, 안 돼. 아이 참, 어떡하지? 도움을 청해볼까? 빌리, 도와줘.
어, 출동이다! 고물상 빌리, 출동! 뭐든 뚝딱뚝딱 고친다! 어, 무슨 일이야?
작업 중이었는데 보다시피 망가져버렸지 뭐야.
저런!
역시 수리하기는 어렵겠지?
아니야, 아니야. 내가 고쳐볼게. 잠시만 기다려. 야! 야! 히! 이건 아니고. 야! 이건? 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다면, 오, 그래! 저거야! 리프트 트럭, 조금만 기다려.
알았어.
슈슈슈. 슈슈. 징징. 징징징. 슈슈슈. 슈슈. 징징. 징징징. 야! 히! 히! 야! 슈슈슈. 징징징. 뚝딱뚝딱. 뚝딱딱. 뚝딱뚝딱. 뚝딱딱. 오이! 슈슈슈. 징징징. 야!
슈슈슈. 징징징. 뚝딱뚝딱. 슉슉. 오! <laughs> 어때?
우와, 괜찮은 것 같아.
운전해봐.
알았어. 어이, 된다. 잘 되는데.
좋아.
빌리, 정말 고마워.
아이, 뭘. 도움이 되어서 다행이야. 그럼 난 이만 간다.
안녕. 어이, 이야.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